안녕하세요. 퇴근이 빨라지는 엑셀 바쁜아빠티비의 바쁜아빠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 서식 복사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서식 복사는 어, 단순하고 반복된 작업을 줄여주는 건데, 우리가 엑셀을 하다 보면 단순 작업을 해야 되는 경우와 반복된 작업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그때 많이 사용하는 게 이 서식 복사예요. 서식 복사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서식 복사 텍스트 정의를 보면 이 정의는 제가 생각해서 쓴 정의이기 때문에 엠에스하고 얘기한 거하고 약간 다를 수 있어요. 텍스트, 작성 중인 문서 중에 텍스트 말고 테두리나 배경색, 글꼴 등의 서식을 복사해 주는 게 서식 복사예요. 그래서 단순 작업을 줄여주는 기능이 가장 큰 거고요. 제가 오늘 서식 복사의 뒷면, 뒤에서 서식 복사의 예를 설명해 드리고 단축키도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크게 서식 복사에 대해서 하는 방법하고 이걸 또 단축키로 빠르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 단축키보다는 빠르게 하는 방법, 그 메뉴바에 있는 요 버튼, 서식 복사 버튼을 이용해서 할 거예요. 자, 말씀을 드릴게요. 자, 서식 복사 말로만 들어서 잘 모르겠죠? 그래서 제가 가장 기본적인 간단한 내용을 한번 드려볼게요. 그 서식을 이 복사하고 싶은 영역을 설정한 다음에 요 빗자루 버튼, 빗자루 버튼 서식 복사라고 뜨죠? 얘를 클릭하고 원하는 만큼 동일하게 해보면 글자는 저장되지 않았죠. 글자는 그대로 있으면서 이 글자 내에 가지고 있는 서식들을, 서식들을 그대로 복사하는 기능이 말 그대로 서식 복사예요. 굉장히 편하죠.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학교 이렇게 쓰면 여기에 있는 이 볼드체가 되어 있는 이 볼드와 맑은 고딕과 폰트 십사의 서, 서식을 그대로 가져오는 거예요. 각각 셀별로 내가 선택한 영역에 있는 서식을 복사해 오는 게 서식 복사예요. 되게 쉽죠? 그래서 엑셀 작업을 하면서 이런 항목들의 내용을 복사할 때 쓰는 게 서식 복사예요. 자, 그럼 두 번째 예를 들어볼게요. 자, 왼쪽에 있는 게 기본 데이터고요. 이 기본 데이터를 기준으로 우리는 표를 또 만들고 싶어요. 표를 만드는데 앞서 보신 내용과 같이 서식을 복사하게 되면 표의 선 두께, 색깔을 제가 한번 바꿔볼게요. 자, 원하는 영역 선택하고 왼쪽 위에 있는 서식 복사를 클릭합니다. 클릭하고 원하는 데를 해놓으면 보시는 바와 같이 왼쪽에 제가 서식을 복사한 내용과 똑같이 들어가죠.
아까 처음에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원하는 양식을 더블 클릭하고, 아, 클릭을 하고 원하는 양식을 선택한 다음에 클릭을 하고 영역을, 서식을 복사하고 싶은 영역을 선택하면 보는 것처럼 이렇게 그대로 왼쪽에 있는 내용하고 텍스트의 내용은 다르지만 동일한 위치, 동일한 텍스트의 성질을 그대로 가져왔죠. 이게 서식 복사예요. 그래서 한 가지 더, 자 보시면 서식을 파란색만의 서식을 계속 쓰고 싶어요. 그러면 얘를 클릭해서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계속 서식을 복사할 수가 있어요. 굉장히 편한 기능이죠. 단순 반복된 기능을 해주는 게 서식 복사 기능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숫자나 소수점도 동일하게 바꿀 수가 있어요. 숫자나 소수점 어떻게 바꾸냐면, 저는 만약에 지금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소수점 첫째 자리로 매출액이 정의가 되어 있는데, 아, 나는 소수점 첫째 자리는 필요 없고 이쪽에 보이는 것처럼 자연수만 보고 싶다 라고 하면 원하는 항목을 클릭하고 서식 복사 클릭한 다음에 드래그만 해주면 바로 앞서 보셨던 것처럼 소수점이 없어졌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원하는 항목을 클릭하고 서식을 복사한 다음에 원하는 영역에 서식을 복사할 크기만큼을 정의를 해놓으면 바로 이렇게 서식이 복사가 돼요. 자, 내용 아시겠죠? 어떤 서식을 복사하고 싶은 항목을 먼저 영역을 선택한 후에 빗자루 버튼 서식 복사를 누르고 영역에 붙이고 싶은 영역에 내용을 붙이면 바로 그대로 서식이 복사가 되죠. 굉장히 쉽게 서식이 복사가 돼서 요 표를 만들고 색깔을 넣고 글씨를 넣고 글씨 크기를 만들고 하는 것들을 줄일 수가 있어요. 자, 세 번째를 볼게요. 텍스트, 앞서 보신 것처럼 특정 텍스트만 바꾸고 싶다. 근데 다른 거는 다 까만색인데 제가 여기만 빨간색으로 해놨어요. 빨간색으로 원하는 영역을 서식을 복사하고 싶다. 빗자루 버튼만 누르고 이렇게 해주시면 이 위치에 있는 것처럼 구매가 가운데 정렬에 빨간색 폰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구매가 가운데 정렬에 빨간색 폰트가 자동으로 정렬이 되게 되어 있고요. 물론 거기에 해당되는 여기 제가 구매 영역에 점선을 그어놨거든요. 위아래 점선 긋고 점선 영역까지 그대로 서식이 복사된 걸 볼 수가 있죠. 이게 서식 복사예요. 또 마지막으로 네 번째, 제가 네 번째를 말씀드리는데 이거를 유의해서 잘 보셔야 돼요.
지금 서식을 제가 앞서 보신 것처럼 하나만 복사를 했어요. 예를 들면 이 위에 있는 파란색 컬럼을 서식을 복사했는데 이렇게 하면 되게 편하단 말이죠. 근데 이 영역이 되게 많아요. 예를 들면 몇 개가 더 있어요. 이렇게 있고 이렇게 만들고 싶은데 얘를 원하는 서식을 클릭하고 나서 한번 하게 되면 그냥 이 서식 복사된 마크가 없어졌죠. 자, 보세요. 원하는 서식을 더블 클릭하면 요 마우스 움직임에 그 빗자루 모양이 같이 움직이죠. 빗자루 모양을 원하는 데다가 선택을 하면 서식이 복사가 돼요. 근데 얘는 한 번밖에 안 돼요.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두 번이 되는데 보통 한 번 클릭하게 되면 한 번만 서식 복사하고 빗자루 버튼이 없어졌어요. 자, 여러 개를 여러 영역에 하려면 서식을 원하는 서식을 선택한 다음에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 여러 개 한 번에, 아이고, 여러 개 한 번에 동시에 할 수가 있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다시 얘를 없애고, 자, 이렇게 있다고 치고 이 영역을 이렇게 해서 서식을 복사하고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동시에 서식을 테이블을 세 개를 동일한 형식으로 만들었죠. 내용은 다르지만 여기 왼쪽에 있는 이 마스터 파일에 있는 테이블의 서식을 그대로 그 속성을 받은 게 바로 서식 복사예요. 자, 여러 개 셀을 적용할 때는 더블 클릭 아시겠죠? 서식을 원하는 블럭을 정하고 더블 클릭하면 보시는 것처럼 빗자루 마크가 생기죠. 빗자루, 생, 마, 아, 빗자루 마크가 생기는 만큼 계속, 계속 할 수가 있어요. 계속 할 수가 있고, 제가 어느 순간에 이에스씨를 누르면 바로 이게 없어집니다. 굉장히 강력하게 쓸 수 있죠. 이게 서식 복사 중에 여러 셀을 할 때 사용하는 방법이 서식 복사 더블 클릭입니다. 이거 굉장히 유용한 팁입니다. 여러분들 잘 이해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서식 복사를 단축키로 쓰고 싶다. 아, 저는 이거를 단축키로 잘 안 쓰는데 단축키로 굳이 쓰고 싶다 라고 하면, 저희는 이 업무를 빨리 처리해서 퇴근을 빨리 하는 게 목적인데 단축키가 더 익숙하신 분들은 이렇게 쓰셔도 돼요. 자, 원하는 영역을 선택합니다. 똑같이 컨트롤 C, 컨트롤 C에 있는 이 블럭이 지정된 이 영역에 서식을 복사하고 싶어요. 그리고 복사할 대상에 대해서 클릭을 하고 컨트롤 알트 V를 누르게 되면 이런 선택하여 붙여넣기라는 창이 떠요. 여기서 서식을 선택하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동일하게 서식이 복사가 됩니다.
단축키가 더 편하신 분들은 단축키를 이용해서 하셔도 되고요. 저는 앞서 말씀드린 이런 방식들이 훨씬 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했습니다. 자, 제가 여기 보시면 여기 요만큼 박스를 쳐놓고 여기는 박스를 안 쳐줬죠. 이게 다 서식 복사를 한번 샘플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만든 거고요. 마지막으로 얘를 블럭을 선택한 다음에 서식 복사를 클릭을 하고 다시 이렇게 쭉 선택을 해주시면 자, 예쁘게 서식이 복사가 됐죠. 이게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서식 복사 기능입니다. 자, 퇴근이 빨라지는 엑셀 오늘 두 번째 시간 서식 복사 말씀드렸고요. 지금 보시는 내용에 대해서 첨부 파일을 첨부할 테니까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고 지금 피씨 앞에 계신 분들은 당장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